자, 오늘 말씀에 은총이라는 단어 세 번 등장을 합니다. 일 절에 은총을 베풀리라, 또 삼 절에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 그리고 칠 절에 은총을 베풀리라. 이 은총이라는 말은 구약 성경에 아, 여러분 다 아시는 거기 때문에 헤세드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번역을 하고, 또 친절, 또 은혜, 뭐 긍휼, 자비 이렇게 번역들을 많이 합니다. 이 헤세드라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하시고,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하신 약속에 자신이 결속이 되는 거예요. 쉽게 묶이는 겁니다. 왜 묶일까요? 지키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되게 하겠다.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 이 약속의 내용은 쉽게 표현할게요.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여러분, 그 복은 누굽니까? 자손, 예수죠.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이 택한 자녀들이 다 복을 받게 하겠다. 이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겠다. 그래서 자기가 하신 그 약속에 스스로 묶여버리는 거. 무슨 말입니까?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백성을 반드시 잘 되게 하고 복되게 하겠다. 이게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음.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너는 복이 될지니라. 그러니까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뭐 좌충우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붙들어 가지고 인도에 가시면서 그가 복이 되게 하나님이 해내시고야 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게 헤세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요 약속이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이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안 되면 가다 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이 오게 하시고 여러분 가운데 성령이 부어지게 하시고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새로운 창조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헤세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게 오늘 은총이라는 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이 여러분이 은총이 어, 임하는데 어, 우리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먼저 한번 보고 가, 갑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인자와 진실, 여기서 인자가 헤세드예요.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약속에 하나님은 충성하세요. 여러분, 누가 충성해야 돼요? 우리가 충성해야 되죠. 우리는 불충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충성하셔서 그걸 이루세요. 그래서 또 진실, 요게 에메트라는 말이에요. 아멘인데요. 하나님은 성실하세요. 여러분, 성실은 뭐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천둥이 치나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시는 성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그런 좋은 하나님이단 말입니다. 에, 저희 아버님 생전에는 어, 약속과 관계가 좀 거리가 먼 분 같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 자전거 한 대 사달라고 했더니 내년에, 내년에 사줄게. 근데 그 내년이 됐는데 또 아버지 자전거 사주세요 했더니 내년에 사줄게. 또 그 내년이 됐는데 또 내년에 사줄게. 근데 지금 천국에 계신데 아직도 그 약속을 안 지키세요. 그래서 제가 약 올라서 그냥 사버렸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어떤 하나님이세요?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셔서 자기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시고 자기 사랑하는 백성들의 복을 주시고야 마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 그 말입니다. 그 은총, 오늘 말씀에 은총이 어디 임했습니까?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 은총을 베풀리라. 다윗이 말해요. 므비보셋이 은총을 받았다. 여러분, 이건 뭘 뜻합니까? 요나단이 어떤 사람이었다? 여러분, 이 부분이 밝혀져야 돼요. 요나단은 억울하게 보입니다. 아버지와 함께 전장에서 전사를 했어요. 사울은 어떤 죽음이에요? 징계의 죽음, 심판의 죽음. 근데 거기서 같이 죽었어요. 요나단이 왜 죽어야 합니까? 뭐 잘못했어요? 얼마나 신실합니까? 믿음이 있습니까? 다윗을 도왔습니까? 또 왜 죽었어요? 응? 혹시 저주받은 거 아닌가? 그러나 은총이 어디 임했어요? 므비보셋에게 임했어요. 그 말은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고 따르면 내가 너희에게 몇, 몇 대까지? 천, 누가 천삼백 배라 그랬어요? 호, 성경에 없습니다. 천 대, 천 대를 내가 은혜를 베풀고 내 말을 순종하고 따르지 아니하면 몇 대? 삼, 사 대 저주하리라. 그러면 그 집은 아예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삼, 사 대면 끝납니다. 저주가요. 근데 여기 지금 아들이 은총을 입었어요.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에요. 말씀대로 산 사람이에요. 멋있게 산 사람들, 산 사람이에요. 음. 근데 여러분, 이 요나단이 왜 그럼 죽었어요?
살아생전에 다윗을 지지합니다. 네가 왕이 돼야 돼. 다윗! 다윗! 죽을 때는요, 결과적으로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다윗을 외치며 죽었던 것입니다. 다윗, 네가 왕이야. 다윗! 왜? 요나단이 살아있으면 누가 왕의 자리에 올라가야 됩니까? 사울 뒤를 이어 요나단이 왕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건 죽는 거예요. 하나님 뜻 가운데 있었던 일입니다. 그는 살아도 다윗을 외치고 죽어서도 다윗을 외칩니다. 다윗을 외치면 어쩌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은총입니다. 여러분, 살아도 예수를 외칠 수 있길 바랍니다. 죽어가면서도 예수를 외칠 수 있는 사람, 예수를 위하여 죽을 수 있는 사람, 이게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은총을 받은 사람은 뭐 한다? 주를 위해 주와 함께 죽는다. 이게 은총이에요. 아, 나 그럼 죽기 싫은데 죽음, 중요한 것은 예수와 함께 죽으면 삽니다. 진짜 사는 길이에요. 예수님에게 은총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뭐가요? 요게 은총이에요. 은혜가 그의 위에, 아예 그 위에 있었어요. 이 장 오십이 절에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뭐하여 가더라? 사랑. 요것이 은총입니다. 여기에 카리스예요. 은혜. 예수님은 아예 어릴 때부터 은총을 입은 분이에요. 근데 그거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십자가 짊어지고 죽으셔요. 그런데 누가 살려요? 죽었더니. 여러분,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죽었더니 하나님이 살려내십니다. 여러분, 죽으면 살아요. 그래서 성도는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요. 그 좀 구체적으로 므비보셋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다리를 졸었어요. 그 죽음입니다. 그랬더니 살아요. 다윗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십일 장에 가면 밧세바 사건 나옵니다. 그 사건이 없었더라면요, 다윗은 너무 공이 많아요. 잘했습니다. 자기 의가 드러나기 십상입니다. 밧세바 사건 때문에 다윗은 죽음을 맞이해요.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아요. 이게 죽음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가득해요. 죽으면 진짜 살아요. 죽으면 그의 능력으로 살아요. 죽으면 그의 힘을 덧입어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죽음 그러면 너무 추상적이죠. 그럼 죽는 건 뭐냐? 제가 한 세 가지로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뭐가 바뀔까요? 말이 바뀌어요. 말.
김창옥 씨라고 소통 전문가 요새 유행하죠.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려놓으면 언어가 달라진다. 뭘 내려놓으면? 나를. 나를 내려놓으면 말이 달라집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말이 온통 나지요. 나, 내 자랑, 나 위하여. 이게 우리의 언어 생활이에요. 다른 사람 짓밟고 때리고 죽이고 깎아내립니다. 나를 내려놓으면 말이 달라져요. 우리 목회자들도 말이 그래요. 좀 내려놓으면 되죠. 근데 강대상 올라오기만 하면 뭐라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차라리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하세요. 강대상에 올라와서도요, 아래서 말하던 대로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 뭘 그렇게 목에다 힘을 줍니까? 척하는 거잖아요. 응? 내려놓으면 돼요. 그러면 오히려 더 권위가 세워져요. 내려놓지 못해요. 내려놓기만 해도 여러분 말이 달라진답니다. 그런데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신 사람의 언어는요, 차원이 달라져요. 살리는 언어입니다. 왜요? 여러분 복을 받았습니까? 은총을 입었습니까? 그 은총이 입혀진 언어란 말입니다. 복이, 여러분이 내뱉는, 믿음으로 내뱉는 말은요, 곧 그대로 됩니다. 말은 힘이 있고 권세가 있어요. 여러분 말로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내 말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쓰러뜨렸습니다. 교회를 허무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요, 내 말로 교회를 세우고 자녀를 살리고 여러분 이웃을 세우는 여러분의 말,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 때 내가 상대방 앞에 엎드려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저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해야 될 이유가 뭐, 무엇일까요? 왜 축복을 해야 될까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내가 내려놓아지고 내가 죽어지고 그리스도의 언어로 내가 말을 내뱉는다면 여러분 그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 돼요. 해볼까요? 연습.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당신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분입니다. 그리고 성가대 여기 백 점 얼마나 옆에 서로 보고 이야기해야지. 자, 보세요. 네, 사랑합니다. 해주세요. 네. 축복합니다. 예, 이런 말들이 여러분 교회를 밝게 만들어요. 건강하게 합니다. 믿습니까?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요. 내 말이 아닙니다. 나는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저 사람 좀 안 사라지나? 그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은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누구에게? 하나님의 형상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그에게는 축복을 받을 권리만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렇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래요. 우리는 그를 축복할 이유만 있는 것입니다. 그가 복을 받고 누가 복을, 우리가 포함된 내가 여러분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말이 사람을 바꿉니다. 변화시킵니다. 축복합시다. 이게 왜 안 됩니까? 습관이에요. 집사람에게 딸내미 이야기를 잠깐 했어요. 우리 딸이 이제 사춘기가 다가오나 보다. 방 안에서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런 말을 해요. 겁나 짜증나. 깜짝 놀라서 얘가 무슨 학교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았나? 그랬더니 가만히 보니까 말끝마다 그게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배워서 습관이 된 거예요. 겁나 짜증나. 좋아도 겁나 짜증나. 강아지를 보고도 겁나 짜증나. 습관이 됐어요. 여러분이 왜 안 바뀌어요? 우리도 습관이 돼서 그래요. 습관. 나쁜 습관. 구습. 이거 어떻게 바뀌어요? 우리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이십일 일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죠? 이십일 일 동안 최소한의 기억세포가 새로이 만들어지는 시간이 이십일 일 동안 훈련하고 연습해야 돼요. 여러분 축복하는 말 이십일 일 동안 해보세요. 최소치예요. 적어도 삼 개월 동안 그렇게 하면 여러분 습관이 우리 몸에 배인답니다. 이거는 과학이에요. 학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저도 깜짝 놀래요. 어, 내가 왜 이런 말하고 있지? 그리고 아차하고 말을 바꿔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말을 막 하고 있다. 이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데 깜짝 놀래. 내가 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그때 빨리 돌이키세요. 어떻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 그 말이 여러분의 언어가 단초가 돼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은요, 죽는다는 것은 말이 바뀌는 겁니다. 살리는 말로 요나단으로 인하여 므비보셋이 삶을 얻습니다. 은총을 입어요. 여러분의 말로 말미암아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요나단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므비보셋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진 여러분의 언어로 말미암아 가정과 교회와 자녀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언어가 바뀔 수 있도록 여러분 힘쓰세요. 야고보 삼 장 십 절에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마땅하지 않습니다. 전에 사용하던 말들은 마땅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샘입니까? 단물입니까? 여러분, 쓴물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단물, 쓴물. 단물. 하나님이 치료하셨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고치셨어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단물 되었습니까? 여러분 배에서 생수가 솟아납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솟아나리라. 여러분, 단물이에요. 단물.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단물은 그 입에서 단물이 나와야죠. 쓴물이 나오는 것은 마땅하지가 않습니다. 마땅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버리시길 바랍니다. 마땅한 언어 생활 답게, 은혜 입은 사람답게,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답게, 이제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으니 우리의 혀도 길이 들여지고 우리의 언어도 합당한 말로, 마땅한 언어 생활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은총 입은 사람은 진실해요. 진실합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요. 그리고 다윗이 도망갑니다. 그때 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이름도 안 좋아요. 발음 잘해, 시바. 이 사람이 나타나서 참 이게 아주 간사해요. 다윗에게 먹을 걸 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지금 이 기회를 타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이 기회를 타서 므비보셋이 왕의 자리를 꿰차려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랬더니 다윗이 그 말을 그대로 듣고 므비보셋에게 준 모든 걸 네가 가져가라 그래요. 사실입니까? 거짓이었어요. 므비보셋은요, 진실했어요. 다윗이 다시 돌아와서 이에게 묻습니다. 너 왜 내가 도망갈 때 나와 같이 가지 않았느냐? 이런 말을 했어요. 사무엘하 십구 장 이십사 절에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않았습니다. 다윗 왕이 돌아올 때까지 그를 기다렸어요. 처음에 다윗이 불렀을 때 그 모습 그대로, 그 마음, 그 진정성 그대로 진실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나는 사울의 손자로 죽어야 마땅합니다. 사울의 일족은 멸족을 당하다시피 했어요. 나도 예외가 아니었으나 왕의 은혜를 입어 내가 여기까지 살아왔으니 처분대로 하겠습니다. 진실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입은 사람은 진실해요. 은총을 입은 사람은 내가 살지 않고 예수가 삽니다. 내가 일하지 않고 예수가 일합니다. 내가 역사하지 않고 예수가 역사합니다. 내가 하는 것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예수가 일하시는 것은요, 무한대입니다. 불가능이 없습니다. 없는 것을 창조해냅니다.
그래서 그냥 진실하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천지가 개벽을 해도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다른 사람 속일 필요가 없고 깎아내릴 이유가 없고 더러운 말 내뱉을 필요가 없습니다. 진실하면 누가 일하십니까? 죽으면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을 도모하시고 하나님이 일을 성취하십니다. 우리는 그저 진실하면 돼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부르짖으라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말씀 보여주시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이 절과 삼 절 이를 같이 읽어요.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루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를 누가? 하나님이 이를 만들어 지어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우리의 할 일은 진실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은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입니다. 내 머리, 내 괴게, 내 꾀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다 내려놓고 나는 죽어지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부르짖는 사람, 진실한 사람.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뭐 한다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 읊조린다는 말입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 앞에 진실함은요, 첫째 부르짖는 것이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읊조리는 거예요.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방해가 많았어요. 교회적인, 교회적인 방해가 있었고, 지금 성도교회 와서 말고 이전에 있어 사역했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해보라 그래서 하는데 방해가 많았어요. 당회에서도 못하게 말립니다. 하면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했어요. 목사님이 하라고 시키시니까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성경을 펴놓고 읽는데 시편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확 박혀요. 저는 이것이 응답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읊조렸어요. 주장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저 선교지 베트남에 여러분 모아진 돈이 얼마나 많이 보내줬는지 몰라요. 온 교회가 호응을 하고요, 잔치와 축제의 분위기 속에서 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누가 이랬습니까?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말씀을 던져주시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 부르짖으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으면 됩니다. 그 진실한 거예요. 내수동교회 박기천 목사님 지금은 은퇴하시고 연세가 백 세가 다 돼가세요. 이분이 내가 사랑하는 성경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분은요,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는지 몰라요. 매일 네 시간씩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매일 네 시간씩. 여러분 목회자고 하는 거 쉽지 않죠. 저도 못합니다. 매일 네 시간씩 하루도 빼먹지 않고 성경을 읽고 연구를 하세요. 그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부임할 당시에 교회가 이백 명, 삼백 명인데 칠백 명, 팔백 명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오해가 쌓이니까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교회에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과 처지가 됐어요. 이 목사님 그 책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만약에 그때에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내 아쉬운 거 어려운 거 하소연을 했다면 나는 그 교회에 지금 이 교회에 남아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목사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진실했습니다. 사람들 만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말 섞지 않았어요. 집무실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삼 일째 되는 날 새벽에 하나님이 이 목사님 환상인지 뭔지 본인도 모르겠대요. 들어서 자리에다 이렇게 앉혀놓는 그런 체험을 했대요. 그 이후로 문제가 싹 사라지고. 누가 이랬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 진실하면 됩니다. 정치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은요, 진실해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능력이 남 다릅니다. 왜요? 이제는 내 능력이 아니에요. 내가 일하지 않아요. 주님이 일하십니다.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십삼 절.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접니다. 야곱은 한 발만 절었습니다. 두 발 접니다. 아버지하고 할아버지가 전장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유모가 이 어린 다섯 살 먹은 므비보셋을 데리고 도망가다가 떨어뜨려요. 어떻게 떨어뜨렸길래 두 다리를 접니다. 여러분, 이건 평생의 수치가 됐어요. 죽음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처음에 그의 이름조차 밝혀지지가 않아요. 나중에 므비보셋이래요. 무명의 사람으로 모처에 숨어서 지낼 수밖에 없었던 세상의 쓰레기 같은, 어떻게 보면 자기는 자기 자신을 일컬어서 나는 죽은 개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므비보셋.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만져놓으신 흔적이 성도에겐 다 있어요. 그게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절은 것이고 야곱은 한 다리를 절은 것이고요. 바울은 가시가 있었습니다.
우리 누구에게나 다 이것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능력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바울이 주께 가시로 인하여 세 번 기도합니다. 그러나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족하도란 말은 충분하도다. 무슨 말이요? 너에게 있는 가시로 말미암아 나의 은혜가, 나의 능력이, 나의 역사가 너에게 임하니 너에게 있는 그 가시는 나의 은혜다. 뭐가 은혜요? 뭐가 은총이에요? 두 다리를 전 것이 은총입니다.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므비보셋은 살 수가 있었습니다. 다리가 무사했더라면 그도 죽었을 거예요. 요나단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요나단과 다윗의 언약을 성취하세요. 나의 집을 기억해달라. 요나단이 다윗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두 다리를 절게 하셔서 하나님은 므비보셋을 살려주시고 그 상태가 능력이 되어서 왕의 도성 예루살렘으로 그가 옮겨지고 할아버지에게 있었던 모든 재산이 그에게 다 물려지고 여기 등장했던 시바와 그의 아들들과 종들이 다 므비보셋을 섬기는 종들로 들여지도록. 누구의 능력입니까? 누구의 능력입니까? 다윗의 능력, 다윗의 권세, 다윗의 힘을 입어 므비보셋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므비보셋의 죽음이었어요. 여러분의 삶에 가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만져놓으신 죽음의 흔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었어요. 그러나 또 살아서 팔딱거리는 나의 실존적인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죽여놓기 위해서 만져놓으신 흔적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을 주님이 말씀하세요. 은총이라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삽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가 내 안에 삽니다. 예수가 내 안에 사는 것이 진정한 삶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생명이 내 안에 약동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사사 중에 옷니엘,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어요. 그럼 왼손잡이입니다. 왼손잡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른손에 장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핸디캡이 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가린 채로 왼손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요. 성경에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요. 누가 일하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까? 너가 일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야곱의 다리를 묶어버리고 므비보셋의 다리를 묶어버려요. 예루살렘에 어떻게 갈 것인가? 내가 너를 옮기리라. 하나님이 한 팔을 묶어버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쓰시자 모압왕 에글론의 그 살찐 두터운 배를 찔러버리고 그를 쓰러뜨려버릴 수 있는 능력이 그에게 나타난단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인생의 장애가 있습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게 은혜입니다. 여러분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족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은요, 그래서 새로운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아, 고등학교 때예요. 저를 가르쳐 주셨던 목사님 연세가 팔십이 넘었는데도 목회를 하셨어요. 설교를 하시고 입에 거품을 물며 설교를 하셨던 그런 목사님이셨는데, 제가 주의 종이 되고 싶습니다 하고 목사님 찾아갔습니다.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귓전에 울려요. 어, 얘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사람이 되는 거다. 뭐가 되는 거다? 사람이 되는 거다. 주의 종이 된다는 것은 사람이 되는 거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이상해집니까? 어떤 분 그래요. 막 혼자 말해요. 혼자 말을 해요. 누구하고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중얼중얼 기도를 하는 것 같으면 어떤 누구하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막 사람 쓰러뜨리는 거예요? 왜 쓰러뜨려요? 사람을 세우는 게 사역이지. 그게 아니고 예수를 믿으면 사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내가 죽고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산 사람. 성령의 열매 맺혀가는 사람. 내가 죽어진 생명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진실한 자리를 지켜가는 사람. 그리고 죽어진 자리에서 이제 예수의 능력이 임하여 세상을 치료하고 고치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과 교회. 이 사람을 하나님의 헤세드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어내시고야 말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책임을 다하세요. 말하세요. 살리는 말 하십시오. 진실하게 살아가십시오. 어렵고 힘든 자리지만 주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제천성도교회 요나단으로 인하여 므비보셋에게 은총이 임했듯이 그런 교회가 되어서 어느 곳엔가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